기분 좋게 시작해야 되니까 저는 그 보컬 애령이라고 합니다. 박수로 시작해볼게요. 재즈가 뭘까요? 재즈가 뭐냐라고 하면 우리가 사실 되게 대답하기가 곤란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재즈가 하위 장르가 굉장히 많은 음악이에요. 근데 이 그다음에 세 번째는 재즈 기타. 다르게 얘기하면 재즈는 어떤 곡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가요를 재즈로 해도 그걸 재즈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야. 아까 내가 는 어, 계속 나오게 돼 있어. 응, 몰라요. 함께 부르고 함께 부르기 부르는데 함께 부르기 위해서 이것을 합니다. 어, 주고받는 거. 주고받는 거를 이제 그러니까 이게 한글로 하면 이제 뭐예요? 그런 것처럼 스윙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던 문화가 있었고 그 당시에는 어, 스윙 자체가 그냥 대중음악이었어요. 그런 것처럼 미국 사람들은 재즈 시대를 했을 때 생각하는 이 그 재즈를 모두가 즐기고 춤을 추던 그 화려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홀이 이렇게 정말 사람이 무서울 정도로 찬 재즈 페스티벌을 한다 해도 이 정도 밀도로 차긴 힘들어요, 요즘에는. <laughs> 이런 시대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때가 정말 재즈의 황금기였어요. 가서 춤추는 그런 장소였어요. 근데 이제 지금 그러니까 재즈가 굉장히 다양한 층위로 연주가 됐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네가 덜어진 그런 형태로 일어나게 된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보사노바에 굉장히 서정적인 그리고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이 피아노를 치고 기타를 치기도 하지. 그 베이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분이 한 분 있어요. 그분이, 그분이 나오셔서 베이스를 해도 three, four, 레, 레 이렇게. 그러면 네, 가볼게요. Four, 레, 레. 한번 레, 한 번만 쳐주세요. 레, 레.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레, 셋, 넷, 솔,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레. 한 바퀴 갈게요. 레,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레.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기까지 또 오셨는데. 또 샤이한 분한테 제가 너무 부담드리는 거 아니죠? 이게 뭐 아니니까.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라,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레. One, two, three. 여기서 이제 독특한 팔품음표가 들어가 계속 해주셔야 돼요. The taste of wine and roses, laugh and love. The taste of wine and roses, laugh and Comme mignonne, comme gosto di bossa, il
해볼게요. 우리가
Mais j'ai dit ce jour-là et six mois. N'y croyons pas, disons-nous, toi et moi, qu'on se voit pour la dernière fois. Mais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남은 일요일도 즐겁게 보내세요. 반갑습니다.